자, 오늘은 한 이 년 전쯤에 유행했던 마요네즈 스테이크 뒷북을 한번 심하게 때려볼 거예요. 사실 이게 마이야르가 잘 일어난다, 더 맛있다 하는데 먹어봐야 하는 거잖아요. 그래서 우선 고기는 코스트코 채끝을 준비했고 핏물을 한번 닦아준 다음에 마요네즈를 이쁘게 발라줬어요. 그 다음 뭐 뻔하죠. 올리브유 싹 두르고 고기를 얹어줬어요. 원래는 사실 마요네즈 바른 부분부터 올렸어야 되는데 영상 이쁘게 나오려고 생각 없이 올렸네요. 그래서 금방 다시 뒤집고 반대편에 마요네즈를 발라줬어요. 마요네즈는 돌려가면서 한 면당 한 세네 번씩 정도 발라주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마요네즈가 녹으면서 기름이 또 엄청 생기니까 구울 때 조심하시고요. 역시 고기 굽는 소리는 참 언제 들어도 좋네요. 이게 마요네즈를 바르는 이유 중에 하나가 전체적으로 기름을 발라서 마이야르가 잘 이루어질 수 있게 하려고 하는 건데, 사실 그러면 기름을 좀 많이 해서 튀기는 게 제일 낫긴 할 것 같거든요. 그 기버터에 스테이크 튀기는 그런 거 있잖아요. 마요네즈가 그거 외에 역할을 좀 해줘야 될 텐데 이 두꺼운 고기에 그 고소함이 어느 정도나 침투가 될지 참 궁금하긴 하네요. 자, 이제 내부 온도가 한 육십 도가 돼서 꺼내주세요. 뒤에 먹는 영상이 없으니까 영상에서 커팅하고 플레이팅하는 동안 후기를 먼저 말씀드리자면 저는 솔직히 그냥 그랬어요. 딱히 뭐가 더 드라마틱하게 맛있어졌다라고 느끼지는 못했고 오히려 기름도 더 많이 튀고 약불에서 진짜 한 삼십 분 정도 천천히 구웠는데 엄청 약불에서 해도 마요네즈가 잘 타기도 하는 것 같고 굽기도 더 힘든 것 같더라고요. 개인적으로 스테이크는 수비드나 리버스 시어링 조리법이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도 스테이크 겉면에서 좀 더 고소한 맛이 느껴지고 마요네즈의 산미도 있다 보니까 감칠맛은 좀 올라간 느낌? 한 번쯤은 해먹어봐도 경험은 나쁘지 않다가 결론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 돼지들. 끝까지 보셨는데 아직 구독 안 하셨다고요?
아, 그래, 그러지 말고 해줍시다. 해줘! 해달라고!